자, 이번에 공략해드릴 루트는 달의 길 스피드 루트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이 다시 육 깨시는 분들이 스피, 스피드 루트로 사용하실 거예요. 자, 저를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맵은 루나리스 다섯 마리예요. 마지막 한 마리 됐어. 두 번째 맵은 루나리스 네 마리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맵은 루나리스 다섯 마리예요. 참고로 이 아래로 떨어지면 함정만 가지는데, 함정만 가지면 몬스터를 다 잡아야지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 맵은 여거 검은 검사 한 마리랑 루나리스 다섯 마리 잡으시면 됩니다. 됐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요. 그럼 보스예요. 처음에는 가짜 나오고 죽이면 진짜 나오는데 가짜랑 진짜 이렇게 둘이 나눠 나와요. 가짜의 경우에는 진짜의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검은 용은 잡으면 다시 리젠돼요. 그리고 얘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평소에 공격하는 거랑 그리고 돌진하는 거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리고 피 좀 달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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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송이공 같은 거 꺼내요. 그 다음에 피 더 달면 설치하고 스킬 쓰는데요. 써봐. 아무튼 그거 쓰면 맞잖아요? 그건 강직경직기예요. 그럼 끝납니다. 여기서는 참고로 Technical Defensive Mighty Superior의 모자가 나와요. 그럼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신기하게요, 버그가 하나 있는데요. 이전 맵으로 가면 제가 투명이 됩니다. 움직이면 풀려요? 왜 안 고치지? 아, 갓겜이지? 맞네.